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어쩌면 가장 기대하고 기다리셨던 삼성그룹의 공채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삼성이 작년부터였나요? 그 계열사별로 그룹 공채를 진행하지 않고 따로 공채를 진행하면서 다소 계열사별로 뭐 분리된 기분이 들긴 하지만 자기소개서 문항은 전반적으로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자, 보통 공통적으로 이제 나오는 문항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오늘을 강의를, 오늘은 강의를 드릴 예정이고요. 삼성그룹 자기소개서 역시 대필과 첨삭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지난주 이렇게 진행을 해보니까 여러분이 연락을 너무 많이 주셔서 이제 마감기한 다 돼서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그 첨삭과 대필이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미리 연락을 주셔야 예약이 완료되고 수업이, 어, 과정이 진행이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나가는 주소 KAKAO ID 엠지이디유로 연락 주시면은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삼성그룹 어, 자소서기 때문에 인재상, 인재상에 대한 설명을 제외하고 바로 문항 분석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항입니다. 삼성 계열사를 땡땡을 지원한 이유와 입사 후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을 기술하십시오. 이퀄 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 거, 부분입니다. 자, 먼저 어떠한 삼성 계열사에서 어떠한 전문가의 꿈을 이루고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당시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조직에서 어떠한 직책으로 역할로 나의 활동을 하면서 성과를 이뤄낸 경험이 있습니다. 자, 단체에서는 어, 단체에서는 이제 목적 있잖아요. 목표가 있고 단체가 세워진 데에는 이 단체에서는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이 자체적으로 어떤 목표를 달성해야 했습니다. 근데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던 중에 위기가 발생을 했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역량을 살려서 위기를 대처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 문제가 해결이 되었고 여러분이 성과를 낸 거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를 통해 뭐 역량의 중요성을 느끼며 어떠한 산업 분야에서는 어떠한 역량을 갖춘 직무 전문가가 되고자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산업 분야에서 어떠한 역량을 갖춘 직무 전문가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직무 전문가가 되기 위해 쌓아왔던 나의 이런 역량과 내가 해왔던 경험들을 바탕으로 입사 후 단기적으로는 조직과 업무에 적응하면서 전반적인 이해를 하고 장기적으로는 최종 구체적인 목표를 세운 후에 이 최종 구체적인 목표 전문가가 되기 위하여 어떠한 분야 성장에 일조하는 직원이 되겠다고 하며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항입니다. 본인의 성장 과정을 간략하게 기술하되 현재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건, 인물 등을 포함하여 기술하시기 바랍니다. 이퀄 여러분에게 영향을 준 사건과 인물을 그냥 기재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역시 여기에서도 본인의 성장 과정이 정말 내가 잘하는 데의 성장 과정이 아니라 이 직무가 되기 위해 혹은 이 직무가 되기 위한 나의 삶의 가치관을 형성하는 데에 도움을 준, 도움을 준 사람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어떠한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해 접한 어떠한 사건에서, 어떠한 활동에서, 어떠한 인물에서 어떤 역량을 배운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 두 가지씩으로 제시를 해주시고요. 어떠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역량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이 역량을 배우기 위해 이 사건을 그리고 이 역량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 인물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자, 사건의 경우에는 사건이 어떻게 발생했는지 작성을 해주시고 그 안에서 본인의 역할, 그리고 위기가 발생했었고 해결 방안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리고 이 위기가 발생해서 해결하는 동안 여러분이 느낀 점, 배운 점을 적어주시고 그리고 그거에 따른 성과, 그리고 여러분이 이 성과를 배운 점을 업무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를 깨닫게 되었다까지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물의 경우에서는 자, 이게 뭐 책에서도 있고 영화에서도 있고 다양하게 있겠죠. 이 인물에 대해서는 내가 어떤 역량을 배우기에 어떤 컨텐츠를 접하게 되었는데 여기에서 이 인물이 어떤 일을 하더라. 근데 어떠한 측면에서 이 인물이 한 일이 굉장히 어떤 역량을 배우기에는 도움이 되는 사람이었다라고 말을 해주시면서 이걸 보면서 이 사람이 했던 이러한 역량이 업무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라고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같은 경우 마지막에 마무리하실 때 입사 후에 이런 경험과 사건, 인물을 통해 배운 역량을 바탕으로 업무에 어떻게 적용을 하여서 삼성 땡땡땡 발전에 일조하는 직무 전문가로 거듭나겠다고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대망의 삼 번 문항입니다. 뭐 삼성에서 삼 번 문항만 보는 거 아니냐라는 말이 취준생 사이에서 카더라로 굉장히 돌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요. 이 삼 번 문항 어떻게 작성하셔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최근 어떠한 이슈가 어떠한 이유로 현재 사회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라고 언급을 해주시면서 여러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를 적어주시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화두가 된 이슈는 현재 A와 B로 의견이 나누며, 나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이슈에 대해서 사회에서 나뉘는 두 가지 여론을 같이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A, B 의견이 모두 타당하다고 생각하지만 혹은 나는 A라고 생각을 하는데 B라는 의견도 타당하지만 두 가지, 세 가지, 한 가지 측면에서 A의 의견이 더욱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근거를 제시를 해주시는데 이 근거에는 설명이 따라와야 되잖아요. 이 설명은 예시를 바탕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보다 이해가 쉬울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모모의 이슈는 어떠한 발전을 위해, 산업군의 어떤 발전을 위해 반드시 의논되어야 할 중요한 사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B의 단점을 어떠한 방향으로 보완을 하여 A의 방향으로 이슈가 해결이 된다면 뭐 우리나라에서 아니면 이 산업 분야에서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고 마무리 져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 이슈가 내가 지원하는 직무 혹은 산업군 계열사와 관련이 있다면 입사 후 제가 이 아이디어를 통해 배운 이 사건을 통해 배운 아이디어로 어떤 방향으로 발전을 실현하는, 연구를 실현하는 직무 지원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하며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번 굉장히 짧게 다뤄봤는데요. 삼성의 문항은 늘 바뀌지 않는 만큼 여러분이 소재를 얼마나 드라마틱하고 매력적이게 작성하느냐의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깔끔하게 두괄식으로 시작하셔서 분석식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어, 삼성 자기소개서에 메리트가 있으니까 여러분 글 깔끔하고 소재 깔끔하게 정리하시는 연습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반기 자기소개서 면접 특강 모두 면쌤 채널 통해서 나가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 오늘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